시마즈 요시히로, 임진왜란에서 잔인함으로 유명했던 적장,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을 괴멸시키고 대장인 원균을 전사시킨 장본인, 사천전투에서 조명연합군에게 쓰라린 대패를 안겨주었던 용장, 임진왜란 마지막 해전인 노량해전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병력이 괴멸되면서도 조선의 군신 이순신 장군을 전사시키고 무사히 일본으로 도주했던 인물, 삼만 명이 넘는 조선인 포로를 일본으로 납치해간 납치범, 수십 명의 도공을 끌고 가 가고시마를 대표하는 사스마야끼를 탄생시킨 산업 스파이. 시마즈 요시히로와 우리와의 대표적인 악연만 꼽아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 오늘은 시마즈 요시히로에 대한 악감정은 접어두고 오늘 이야기의 주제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석에 달하는 대영지를 소유하고 있던 시마즈 가문이 일본을 양분하는 큰 전쟁이었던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왜 구멍가게 수준의 병력으로 구석에 찌그러져 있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 의문을 풀어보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마즈 가문은 오토모, 류조지 가문과의 전쟁을 승리로 가져가면서 천오백팔십육 년 큐슈 통일을 목전에 두게 됩니다. 그 당시 사츠마 본토에는 당주이자 시마즈 요시히로의 형님인 시마즈 요시히사가 체류하면서 내치에 전념하고 있었고, 동생인 시마즈 요시히로는 야전사령관 역할을 하면서 전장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며 큐슈를 장악하게 되는데요. 거의 모든 영지를 잃고만 오토모 가문은 동북지방을 제외한 일본 대부분 지역을 이미 통일한 상태였던 천하인 히데요시에게 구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 요청에 응해서 히데요시는 이십만의 대병력을 큐슈에 상륙시키게 되고, 시마즈는 히데요시 군을 맞아서 저항합니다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전국시대 다이묘들이 즐비했던 히데요시의 대군 앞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항복하게 되죠. 시마즈 요시히로는 형인 요시히사가 항복한 이후에도 농성전을 풀지 않고 지속하게 되는데요. 전후 시마즈의 영지를 결정할 때 조금이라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포석이었습니다. 이때 시마즈 요시히로의 협상 상대는 다름 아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가장 총애했던 이시다 미츠나리였습니다.
이렇게 시마즈 요시히로는 이시다 미쓰나리와의 인연을 맺게 되고, 이 인연은 후에 요시히로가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이시다 미쓰나리의 서군에 붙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되게 됩니다. 어쨌든 큐슈 통일을 위한 많은 희생에도 불구하고 시마즈 가문은 대부분의 영지를 히데요시에게 빼앗기게 되었고, 큐슈 통일전쟁 수행 전하고 비슷한 규모인 사츠마, 오스미, 휴가 일부 지역을 포함한 영지 소유를 인정받게 됩니다. 시마즈 가문에 있어서는 이 정도 영지를 지켜낸 것만으로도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히데요시에게 굴복한 전국의 다이묘들은 히데요시의 명령에 따라 교토에 체류하면서 대불전 건립을 위한 비용과 인력을 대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시마즈 요시히사도 항복한 이상 예외일 수 없었겠죠. 천오백팔십칠 년부터 약 일 년간 교토에서 근무하던 요시히사는 이듬해인 천오백팔십팔 년 히데요시의 허락을 받고 고향인 사츠마로 일시 귀국합니다. 다시 교토에 와서 대불전 건립 작업에 참여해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만 요시히사는 자기 대신에 동생인 요시히로를 보내게 됩니다. 히데요시에게 복종하긴 했지만 사스마의 당주 요시히사를 비롯한 시마즈 가문의 가신들과 호족들은 히데요시에게 여전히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앙정권과 거리를 두려는 입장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동생 시마즈 요시히로는 형과는 다르게 도요토미 정권에게 충성심을 보여줘야 한다고 현실에 맞는 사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 와중에 히데요시로부터 전갈이 날아들게 됩니다. 곧바로 일만의 병력을 준비해서 조선 침략작전에 참여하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요시히로는 전투지휘관으로서 야전에서 뼈가 굵은 무장이었다고 말씀드렸었죠. 현장 경험이 뛰어났던 만큼 요시히로는 조선 출병이 히데요시에게 충성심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해서 빠르게 움직일 것을 형이자 시마즈가의 당주인 요시히사에게 주장합니다만, 히데요시를 여전히 탐탁지 않게 생각했고 히데요시에게 반감을 갖는 가신과 호족의 눈치를 살필 수밖에 없던 요시히사는 히데요시의 출병 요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를 기다리지 못한 요시히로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자신이 모집할 수 있을 만큼의 병력을 급하게 소집해서 곧바로 히데요시의 침략 전초기지였던 히젠 나고야로 달려가게 되고, 이곳에 모인 십오만의 병력을 눈으로 직접 본 요시히로는 히데요시의 힘에 다시 한번 경외감을 갖게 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히젠 나고야로부터 조선 침략군을 실은 배가 조선으로 출진하기 시작합니다. 공명심에 불타서 명령이 떨어지기 무섭게 나고야로 달려오기는 했지만 배가 있어야 출전할 것 아니겠습니까? 본국인 사츠마로부터 와야 할 추가 병력과 배가 도착할 생각을 안 하자 발만 동동 구르던 요시히로는 결국 급하게 배를 빌리게 되었고 또는 다른 다이묘 배를 얻어 타는 등의 수모를 겪어가면서 결국 바다를 건널 수는 있게 되었는데 제일 진이 조선에 도착한 지 팔 일이나 지난 시점에서야 겨우 조선의 모습을 나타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요시히로는 형 요시히사에게 보낸 편지에서 다른 다이묘들 앞에서 창피해 얼굴을 들 수가 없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을 통해 수많은 병력을 잃었지만 삼만이 넘는 엄청난 수의 전쟁포로와 각종 기술자를 납치해 귀국한 시마즈 요시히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한 이후에도 형인 요시히사와 교대로 교토에 체류하면서 도요토미의 가신으로서 활동하게 되지요. 천육백 년 유월 십팔 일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아이즈의 우에스기 토벌을 위해 동북지방으로 병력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에 맞추어 이시다 미츠나리는 도쿠가와 토벌의 기치를 내걸고 전국의 다이묘들에게 병력을 움직일 것을 명령하게 되죠. 이때 하필 시마즈 요시히로가 형 대신에 교토에 체류하고 있었던 것이 결국 시마즈 가문이 세키가하라 전투에 참전하게 된 계기가 됩니다. 요시히사가 교토에 있었더라면 그냥 사츠마로 돌아왔을 것이고 시마즈군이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남겼던 전설 같은 이야기들은 존재하지 않았겠죠. 야전지휘관 출신인 요시히로는 일본을 양분할 이 전쟁에 시마즈 가문의 명운이 걸려있다고 직감하게 되었고 어떻게든 이 대전쟁의 무대에 시마즈도 발을 걸쳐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시마즈 요시히로는 도쿠가와로부터 후시미성 수비에 참가하라는 명령을 받고 후시미성으로 향합니다만 후시미성을 지키고 있던 도리 모토타다는 요시히로의 입성을 거부하게 되죠. 자신의 처가 이시다 미츠나리의 인질로 잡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요시히로는 마음을 바꾸어 이시다 미츠나리의 서군 세력에 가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백 명 남짓한 병력만 데리고 교토에 체류 중이었기 때문에 즉시 형 요시히사에게 이백 명 남짓한 소수 병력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취지의 내용의 편지를 보내게 되죠. 고향에 틀어박혀 있던 형님 요시히사는 요시히로의 요청을 거부하게 됩니다. 중립을 지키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던 것이죠. 마음이 급해진 요시히로는 계속해서 형에게 원군 요청 편지를 보내게 되지만 임진왜란 출진 당시와 비슷하게 본국 사츠마로부터의 지원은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포기할 요시히로가 아니겠죠. 요시히로는 큐슈 통일전쟁, 임진왜란 등의 전장에서 자신과 함께 생사를 같이 해온 가신들에게 호소문을 작성해서 사츠마로 보내게 됩니다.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뜻이 있는 자는 모두 나에게 오라. 지금이 충성심을 보여줄 때다. 요시히로가 위험에 빠졌다는 소식을 들은 가신들은 무장과 갑옷을 챙겨 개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가고시마에서 교토까지 국도를 이용해 자동차로 달려도 팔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인데 이 엄청난 거리를 어떤 이는 도보로 어떤 이는 배를 이용해서 교토에 집결하기 시작합니다. 요시히로는 자신을 찾아와준 가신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하네요. 국가의 방침을 어겨가면서 죽을 마음으로 요시히로에게 달려와준 역전의 용사들. 요시히로는 이렇게 모인 천여 명의 병력으로 세키가하라 전투에 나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마즈 가문보다 적은 규모인 오십칠만 석 규모의 우키다 히데이에가 만 칠천 명의 병력을 이끌고 참전했던 것과 비교하면은 참담한 수준의 병력이었습니다만 그 이면에는 당주 요시히사와의 끊임없는 의견 충돌이 있었던 것이죠. 시마즈 요시히로는 세키가하라 전쟁 당일 서군에 속해 있으면서도 중립적인 태도를 취했었습니다. 자신의 진을 공격해오는 세력에 맞서 싸우는 형태의 소극적인 입장만을 견지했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칠백여 명이 전사하게 되었고 삼백여 명의 병력이 남은 상태에서 승리는 도쿠가와의 동군으로 완전히 기울게 되죠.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시마즈 가문의 존속을 위해서는 자신이 살아남아 도쿠가와에게 자신이 서군에 속할 수밖에 없었던 전후 사정을 설명해야만 한다고 생각한 요시히로는 사스마로 돌아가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등을 보이고 퇴각하는 불명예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건 역시 시마즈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으로 판단한 요시히로는 전진 돌격 후 우회 퇴각이라는 참신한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에야스 본진 앞까지 돌격해 들어간 후 우회해서 퇴각하는 후세의 시마즈노 노키구치로 일컬어지는 용맹한 퇴각이었던 것이죠. 퇴각하는 시마즈 군대를 이이 나오마사, 혼다 타다카츠 등의 도쿠가와 무장들이 추격해왔습니다만 퇴각 병력 중 일부 병력이 남아서 모두 전사할 때까지 적과 맞서 싸움으로써 시간을 벌어주는 전법, 이른바 스테가마리 전법을 통해 요시히로는 사카이를 경유해 배를 타고 무사히 사스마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살아 돌아온 병력은 팔십 명 남짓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요시히로는 자신에게 충성을 다한 천여 명의 가신들 대부분을 희생해가면서 자신과 시마즈 가문을 지켜내게 됩니다. 하지만 오직 대장을 살리기 위한 스테가마리와 같은 전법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 내의 사병 목숨 경시풍조로 연결되면서 반자이어택 같은 믿을 수 없는 전법이 출현하는 단초를 제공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